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이번 주말은 장마전선의 영향권에서 벗어나겠습니다. 토요일은 높게 오른 기온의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내륙 일부로 오후에 소나기 소식이 있고요. 일요일은 기온이 더 올라 무척 덥겠습니다. 내일 서울과 경기 동부, 강원 영서와 충북 북부로 오후 한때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양은 5에서 20mm 예상되고요. 외출할 때 작은 우산이 유용하겠습니다. 오늘은 장맛비 덕분에 더위가 주춤했는데요. 내일부터는 다시 기온이 오르겠고요. 특히 일요일은 전국이 30도 안팎까지 높게 오르겠습니다. 토요일과 일요일 모두 자외선이 강하겠고, 특히 일요일은 오존지수도 나쁨 단계까지 오를 것으로 보이니까 노약자분들은 한낮에 장시간 외출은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위성영상 보시면 장마전선이 남쪽으로 물러가면서 대부분의 비는 그친 상태고요. 영남지방으로만 약하게 내리고 있는데요. 이 역시 저녁이면 다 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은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전국에 구름 많겠고 내륙 일부로 오후 한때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서울 20도에서 28도, 대전 17도에서 27도 예상됩니다. 강원 산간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속초 19도에서 26도, 울진 18도에서 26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구름 많은 가운데 광주 28도, 대구 30도까지 높게 올라 덥겠고 자외선이 강하겠습니다. 내일 남해상에서 비가 내리는 가운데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점차 높게 일다가 낮아지겠고요. 남해상에서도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다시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월요일 제주도에서 비가 시작돼 화요일은 남부지방까지 확대되겠고요. 이후 제주도와 남해안으로 장맛비가 이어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이사한 새 집과 밀폐된 사무공간에 오염된 실내 공기. 에어가드k 공기 개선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진단하고 정교한 공정과 IoT로 관리하는 에어가드k 공기 개선 서비스. 케이웨더.